안녕하세요. 주식에 물린 달봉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일일 장중 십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강력하게 올라오는 풍력 관련주, 바로 씨에스윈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재생에너지 시대, 그 중심에 서 있는 기업이죠. 씨에스윈드는 세계 최대의 풍력 타워 제조 기업입니다. 미국, 유럽, 베트남, 중국 등 글로벌 생산 기지를 갖추고 있고요. 고객사도 화려합니다. 지이, 브이에스티에이에스, 시먼즈 지엠이에스에이, 엔오알디이엑스 등 전 세계 풍력 터빈 회사들이 씨에스윈드와 거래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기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씨에스윈드는 매출 약 이조 사천억 원, 영업이익 천삼백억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풍력 수요 회복과 함께 글로벌 타워 발주가 늘면서 수주잔고도 상승했죠. 특히 아이알에이 법안 이후 미국 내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현지 공장 증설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실적은 추가 개선이 기대됩니다. 최근 주가는 조정을 받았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다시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 공장 확대와 아이알에이 수혜 기대감으로 중장기 수급은 긍정적입니다. 주가는 아직 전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낮은 수준, 상대적 저평가 매력도 있어요. 풍력 시장은 이제 시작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전 세계 풍력발전 설비 용량이 이천삼십 년까지 삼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씨에스윈드는 단순한 제조업체가 아닙니다. 프로젝트 수주부터 이피씨, 설치, 유지보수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 중이죠. 특히 해상풍력 확장과 그리드 연계 수요 증가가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탄소 중립 트렌드와 각국의 친환경 정책 확대도 강한 추세입니다. 씨에스윈드는 연 일 회 현금 배당을 꾸준히 실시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배당금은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 배 높아졌다는 점이 큰 변화입니다. 배당 수익률 이 퍼센트는 한국 증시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준수한 수준이고 배당 성향은 약 칠 퍼센트로 안정적인 이익 대비 적절한 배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 알에스아이 and 모멘텀. 알에스아이 십사 팔십삼 점 팔 과매수 구간 진입. 단기적으로 피로 조정 가능성. 장중단기 이평선 모두 주가보다 밑에 위치하며 buy 신호. 특히 이백일 선도 주가 하단에 있어 중장기 상승 흐름이 강한 상태. 단기 중기장기 모두 기술적 추세 상승 방향. 상승 모멘텀 유지 시 저항 구간 돌파 가능성 존재.
과매수 알에스아이 등으로 인한 단기 조정 가능성이 있음. 다만 주요 이동평균이 모두 상승세로 정렬되어 있고 거래량 동반 상승 시 추세가 유지될 가능성 큼. 조정 속에서 기회를 찾고 있다면 씨에스윈드는 다시 한번 눈여겨볼 기업입니다. 고성장 산업, 글로벌 고객망, 정책 수혜, 삼박자를 갖춘 종목이죠. 풍력의 바람은 이미 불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씨에스윈드가 있다는 사실 기억해두세요.